아, 잘 잤다. 어, 아직도 자네? 오빠!
응.
오빠!
응.
우리 빨리 폐지 주우러 가야죠.
아, 맞다 맞다. 빨리 가자.
오늘 빨리 가서 제일 먼저 주워요.
응.
우와, 오빠 오늘 진짜 돈도 많이 벌었어요.
맞아 맞아. 일찍 일어나는 거지가 폐지를 빨리 줍는다는 속담이 있잖아.
맞아요.
폐지 많이 벌어가지고 오천 원도 벌고 블랙맛동산도 사 먹고.
우와, 이건 정말 맛있어요.
이거? 나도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진짜 중요한 때만 먹자 우리.
네, 그래요. 어, 오늘 완전 운수도 좋고 기분도 좋은 행복한 날이에요.
잠깐!
어?
너희들 옥상에서 산다는 소문을 들었어. 옥상 이제부터 공사 중이니까 이제 출입 금지야. 너희는 이제 집이 없다는 말이야. 아니, 학교가 학생이 공부를 해야지 무슨 학교 옥상에서 자러 왔어? 어?
죄송합니다.
다시는 얼씬도거리지 마! 당장 튀어가!
네.
우리 이제 어떡하지? 어쩐지 오늘따라 운이 좋더라.
이제 어떡해요? 날이 너무 추워서 밖은 추울 텐데. <laughs>
아, 맞다! 동동아, 우리가 오늘 모은 돈 있잖아.
아, 아, 오빠 좋은 생각이에요.
이걸로 집 사자.
우리가 돈을 많이 모았으니까 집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요. 와, 집을 살 수 있다니 너무 좋아요. 우와, 오빠 여긴 어디예요?
여기? 여기 부동산이야. 여기 내 거야.
우와, 부동산이 오빠 거예요?
그럼 놀이동산도 내 거, 부동산도 내 거, 동산은 다 내 거야.
와, 진짜요? 와, 멋있네요. 우와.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또 오셨네.
네.
<laughs> 좀만 기다려요.
네.
오빠 진짠가 봐요. 멋있다.
나가!
어머, 어머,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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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서 밥 얻어 먹으려고 또 이 나가라고!
딱!
아 진짜
어, 아닌데.
아,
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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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니 아줌마, 오늘은 그게 아니고 집 사러 왔어요.
음, 맞아요. 저희 집 사러 왔어요.
손님이셨구나. 에이, 말씀을 하시지. 그래서 어떤 거 보고 오셨나?
어, 저기 오천에 백. 저거면 우린 충분할 것 같아요.
아이고, 아직 그냥 볼 줄 아네. 그래, 그러면 돈은 가지고 왔겠지?
그럼요.
<laughs> 손님이셨다.
짜잔!
여기요.
장난치시는 거지?
응?
아니에요. 진짜 돈이에요 이거. 제가 폐지 팔아서 번 돈이라고요.
맞아요. 오늘 엄청 열심히 벌어서 이렇게나 많이 벌었다고요.
바보들이. 야! 오천 원, 이 오천 원이 아니라 오천만 원! 오천만 원, 이 녀석아!
아유.
그리고 너 이거 백은 백 원이 아니라 백만 원이라는 거잖아!
네. 어!
어? 에휴, 이 자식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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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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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와, 그렇게 큰 돈 있는 돈이.
아, 목말라. 어, 아이고, 졸려. 내 음료수를 어디다 더라? 아, 여기서 어디 있었는데? 아우, 아우 왜 안 열려? 아이고, 어딨지?
야, 이 바보야. 오른쪽 두 번째 칸에 있잖아.
오른쪽, 오른쪽 두 번. 아, 있네. <laughs> 아, 고마워. 아, 아, 설마. <laughs> 아이씨, 이럴 줄 알았어. 이제 놀랍지도 않다.
안녕, 덕구야.
이씨, 너 여기 있어. 동동이는 어디다 두고?
오빠, 여기 있어요.
와! 에이, 너까지 여기 있는 거야?
네, 죄송해요.
아니, 왜 둘 다 여기 있는 거야?
어, 학교 옥상 공사 중이어서 잘 곳이 없어서 왔어.
학교 옥상에?
응.
아, 그건 그렇고 니들 빨리 나가야 돼.
아, 덕구 오빠, 오늘 한 번만 봐주세요. 제발요.
아니, 이거 엄마한테 혼난단 말이야. 그래, 이거 뭐야, 이거 냉장고, 냉장고도 꺼놨잖아 이거.
아, 추워서 껐어.
아이, 큰일 났네.
덕후야, 덕후 있나? 어, 너,
얘들아,
어, 덕후야, 왜 이래 밤에 왜 이래 시끄럽노 혼자인데?
에, 아니 별일 아니에요. 어, 예. 어.
엄마 이상하다.
예?
냉장고 코드를 뽑아놨네.
아니 그게 어.
또 수상한데?
아니 냉장고도 가끔은 쉬어줘야죠.
또 먹을 거 숨겨놨지?
<laughs> 아니에요.
또 밤에 먹지 말라 했는 음료수 먹고 냉장고에 이상한 것도 숨겨놨지?
아, 목말라갖고. 그렇잖아요.
안 되겠다.
아하!
진실의 방으로 가자.
아하! 얘들아!
너 안 되겠어. 너 진실의 방.
얘들아 도망가! 내가 시간을 끌게!
동동아, 우리 도망가자.
네, 오빠. 네, 빨리 모르게 도망가요.
아, 엄마 나 진짜 아무것도 안 먹었다니까!
참으로 덕후, 너 진실의 방에서 못 나갈 줄 알아.
아, 그만!
우와, 오빠, 이렇게 크고 좋은 집은 누구 집이에요?
여기 광자.
진짜요?
여기서는 큰 소리 내면 안 돼.
왜요?
이상한 애가 쫓아오거든.
네, 알겠어요.
왜 깜짝이야? 왜 왜 왜 왜?
동그라미는 카톡을 안 보내. 어? 어, 누구세요? 얘들아, 들어와. 들어와.
안녕하세요, 수영 오빠.
안녕.
어, 무슨 일이야, 동산아?
아, 그게 학교 옥상 이제 공사한다고 해가지고 밖에 잘 곳이 없어. 그리고 너무 밖이 너무 추워.
밖에선 너무 추워서요.
아, 어?
응.
잠시만. 동산아, 너희 집 원래 밖이잖아. 학교 옥상은 밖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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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우리 집에서 자면 돼. 아, 자면 돼, 자면 돼.
아, 고마워.
괜찮아, 괜찮아. 아, 자자, 자자. 우리 집에서.
아이고 엄마 왔다 시영아.
아빠 왔어요.
안녕하세요.
못 보던 얼굴인데.
아, 엄마, 얘네들이 밖에서 잔다고 춥다고 해가지고. 네.
아,
얘는 제 친구 동산이, 제, 제 친구 동생 동동이.
아, 동산이? 아, 얘기 많이 들었어. 아, 동동이.
네.
아, 동산이라고 했지?
네.
얘기 많이 들었어. 우리 시향이랑 친하다며?
네.
어, 너무 잘생겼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래, 그리고 동동이, 그 동산이 동생?
네.
어, 너무 예쁘게 생겼다. 배우해도 되겠어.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부담 갖지 말고 여기서 푹 자.
네.
감사합니다.
어, 내 집이다 생각해.
그래, 부담 가지지 말고 자자, 우리 자자.
아, 아, 그래.
네. 와, 너무 좋다. <laughs>
시향아, 니 덕에 살았어. 너 아니었으면 나랑 동동이 얼어 죽을 뻔했어.
괜찮다. 이럴 때 돕고 살아야 친구지, 바보야.
고마워.
음.
어, 시끄러워. 얘는 잘 때도 흰소가지라네.
아, 짜고 했지로.
어, 그래? 어, 시영아. 어!
너무 시끄러워서 잠이 안 와.
나도 잠을 못 자겠다. 동동아, 나가자. 나가자, 우리.
어, 어떡해요, 오빠. 점점 더 추워져요.
어떡해, 동동이. 헉! 뭐야, 저거? 동동아, 잠시만 여기 있어봐.
뭐요? 우와, 이게 뭐예요?
여기서 자면 되겠다.
우와, 되겠다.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어,
내 거라고!
아유,
어, 저희가 먼저 발견했어요.
웃긴 소리 하지 마네. 이 구역에 대빵이 난데 또 무슨 소리야. 이것들이 내, 내 살 길을 늘 방해하고 있어. 이 무식한, 무식한 것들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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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내놔.
아니에요.
야, 너희 수준은 딱 이 수준이라고.
아,
뭐 배고파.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어.
어, 오빠, 저희 돈 있잖아요. 그걸로 사면 되겠다.
돈 있어?
이거 얼마예요?
할인해줘서 뭐 오천 원 정도 받으면 되겠네.
어, 오천 원 있잖아요.
여기요.
오천 원?
네.
네.
너무 추워서 이거요. 이불이라도 같이 덮어요.
추워?
아, 아유, 오빠, 오빠도 춥잖아요.
괜찮아. 동동이 춥다는데.
어, 오빠.
괜찮아?
같이, 같이 덮어요.
오빠는 아니야. 동동아.
항상 고마워요, 오빠.
아니야. 동동이 너가 따뜻하면 오빠도 따뜻해.
그래도 같이 덮어요.
아,
오빠 죽을 것 같아요. 아, 어? 무슨 소리지?
옥상이 열린 거 아니야?
저희 집 다시 생긴 거예요?
그런 거 같은데?
오빠, 그럼 빨리 가봐요. 가보자. 어, 추워. 오빠, 이제 이거 입어요. 어. 우와, 문이 열렸어요. 어?
<laughs> 동산 학생 크리스마스 축하해요.
우와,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가 학교 측에서 동산 학생 옥상에 지낸다는 걸 알고 선생님들끼리 돈을 모아서 저기 텐트를 샀어요.
우와, 우와, 너무 예뻐요. 우와, 크리스마스 같다.
그러니 그러니까 이제 잘 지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우와, 메리 크리스마스! 산타 선생님이다.
일로 나와요.
어?
일로 나와요.
왜요, 왜요?
모아오라니까 이걸 준비했어요. 일로 나와요. 나와요.
선생님, 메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와요.
우리도 들어가 봐요. 우와, 와, 오빠 이불도 있어요. 완전 따뜻하다.
어, 진짜 따뜻하다.
저희도 진짜 집이 생겼어요.
아, 집이 생겼어, 동동아. 그렇게 우리에게도 집이 생겼다.
그렇게 우리에게도 집이 생겼다.